농민을 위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 제안서. 외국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은 농업번기의 고질적 일손 부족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단기간 동안 외국인을 합법적으로 고용할 수 있는 제도이다. 계절 근로자를 도입하고자 하는 기초자치단체 시군구가 도입 주체가 된다. 가구당 배정 인원은 1가구당 연간 최대 9명 조건에 따라 최대 14명 가능. 지자체 배정 인원은 지자체의 관리 능력 및 이탈인권 침해 방지 대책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해 총 도입 규모 및 지자체별 도입 인원을 산정하게 된다. 이는 법무부가 농식품부 해수부 고용부행안부 등 관련 기관과 협의체를 구성해 그 인원을 확정하게 된다. 배정은 상하반기 연 2회 이루어진다. 단 실행 중인 지자체는 매월 신청할 수 있다. 2022 개정안 외국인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이란 1. 사업개요 공공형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이란 기초지자체 또는 기초지자체가 선정한 운영주체 농업인력중개센터 등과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한 후 요청 농가에 노동력을 제공하는 방식. 운영비용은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요청 농가에서 부담하고 정부나 지자체는 운영에 필요한 예산의 일부 지원 가능. 보험, 산재보험, 건강보험 의무가입, 고용보험은 근로자가 원하는 경우 가입, 국민연금은 국민연금법에 따라 제외 사유가 아닌 경우 이외에는 의무가입. 상호주의 농업인 안전보험 고려 가능. 이용료 운영 주체는 지자체, 중앙정부와 협의하여 근로자의 작업장 이동, 보험 가입 등 계절 근로자 관리에 소요되는 비용을 고려하여 책정. 외국인 인력사업과 관련하여 선발, 수급, 공급, 관리에 관한 모든 업무를 직접 진행하는 국내 최고의 외국인 인력 파견 전문기업. 인력 파견과 관련한 모든 업무 진행 가능. 이 공공형 계절 근로자 프로그램 제안 내용 운영 주체 농촌 인력중개센터 지원 업체 갈릴레오 외국인 근로자 및 인력사업 전반에 걸친 전문기업 갈릴레오와 협업을 통해 발생 가능한 문제점 해결 및 업무 효율성 제고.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예산만으로는 운영 주체의 사업 리스크가 큰 현실적 상황을 갈릴레오왕의 협력 운영을 통하여 타개함. 1400 보건소로 이동 1400 1600 전체 인원 마약검사 보건소 1630 1700 숙소 이동 17 0 1800 객실 배정 및 휴식 18 0 1900 석식 1900 2100 외국인 등록 관련 서류 작성 후 취침 시간 일정 비고 800 900 조식 완료 900 1000 외국인 근로자 인권교육 1000 1100 외국인 근로자 고용농가 교육 1100 1200 서류 작성 근로계약서 산재보험 신청 등 1200, 1300 중식 1300 1400 은행계좌 개설 등 자녀 업무 1400 1430 농가 배정 1430 1500 고용주 및 노동자 상견례 1500 해산 마이너스 2일차. 1. 진행 절차 외국 현소관 중앙부처 사전 검토 필요, 미얀마 연방검찰청 검토 필요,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내무부 협력증진센터 양자협력과와 송출보호청 승인 필요, 중국 외교부 사전 승인 필요, 카자흐스탄, 투르크메니스탄 MOU 내용 외교부 등 중앙정부 결정, 필리핀 MOU 체결 권한이 지자체에 없는 국가 MOU 체결 권한을 가진 중앙부처 말레이시아 인적자원부 노동정책과, 스리랑카 해외고용부, 우즈베키스탄 고용노동부, 타지키스탄 노동이주고용부, 태국정, 키르기스스탄 등 부 자세한 내용은 해당 국가에 확인. 참고사항 기존 문제점 해결 방안 1. 현지 정부 및 현지 지자체에서 한국 내 보호자로 위촉장을 받은 갈릴레오와 함께 계절 근로자의 이탈 방지 및 인권 보호를 위해 활동함. 2. 한국 지자체 출입국 외국인관서 관계기관 합동으로 불법 체류, 인권침해 예방, 임금체불 여부, 숙소 환경 등에 대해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사항을 현지 정부에 안내 및 통보. 3. 현지 정부에서 위촉받은 갈릴레오에 적극 협조하지 않는 근로자는 다음 연도 계절 근로자 배정 시 반영, 제재 조치 예정. 외국인 근로자가 한국에 적응할 수 있도록 갈릴레오가 앞장서겠습니다. 갈릴레오 박상원 010-579-3227 정원효 010-8758-599.